당장 내 눈앞에서 사라져. 이게 미쳤어. 엄마, 잘못했어요. 제발 그만하세요. 애가 놀라잖아요.
나는 외할머니 댁 거실에 앉아 세 언니들의 얼굴을 번갈아 보았다. 큰언니, 둘째 언니, 셋째 언니 모두 명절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앉아 있었다. 외할머니는 손에 흰 봉투 3개를 들고 계셨다. "지영아, 수진아, 혜진아, 할머니가 너희들 고생한다는 거 안다. 애들도 키우고 집안 살림도 해야 하고." 외할머니는 봉투를 하나씩 언니들 앞에 놓으셨다. "2억씩이다. 좋은 차 한 대씩 사거라. 할머니가 손주들 안전하게 태우고 다니는 거 보고 싶구나." 나는 가만히 앉아서 지켜보았다. 언니들은 서로 눈치를 보다가 조심스럽게 봉투를 받았다. "어머, 할머니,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는데." 큰언니가 말했지만 손은 봉투를 꼭 쥐고 있었다. 나는 미소를 지었다. 외할머니가 나를 보셨다. "민지야." 나는 고개를 들었다. "너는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차도 필요 없지? 젊으니까 앞으로 기회가 많을 거야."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네, 할머니. 걱정 마세요." 언니들은 안도한 표정으로 봉투를 가방에 넣었다. 둘째 언니가 입을 열었다. "민지는 혼자니까 편하잖아. 우리는 애들 학원비에 남편 뒷바라지에 정신없어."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렇다. 나는 혼자였다. 지난 7년 동안 혼자였다. "그래, 언니들 힘들죠." 나는 가방에서 휴대폰을 꺼냈다. 화면에는 메모가 하나 떠 있었다. 나는 그 메모를 오랫동안 들여다보았다. 2018년 9월 15일. 외할머니 뇌졸중으로 쓰러지심. 2018년 9월 20일. 미국 유학 포기. 항공권 취소. 2018년 10월 1일. 외할머니 댁으로 이사. 2019년 3월. 월 간병비 15만 원씩 지출 시작. 2020년 7월. 재활치료비 추가. 월 20만 원. 2021년 2월. 외할머니 치아 임플란트 500만 원. 2022년 5월. 보청기 구입 300만 원. 2023년 8월. 백내장 수술 200만 원. 나는 휴대폰을 가방에 넣었다. 큰언니가 일어서며 말했다. "우리 이제 가볼게요, 할머니. 애들이 학원 가야 해서." 셋째 언니도 가방을 챙겼다. "저도 남편이 회사 회식이라 애들 챙겨야 해요." 나는 자리에 그대로 앉아 있었다. 언니들이 현관문을 나가는 소리가 들렸다. 외할머니가 나를 보셨다. "민지야, 너도 피곤하지. 어서 집에 가거라. 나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할머니. 저는 할머니 약 챙겨드리고 갈게요. 그날 밤 나는 내 방으로 돌아왔다. 작은 원룸이었다. 책상 서랍에서 통장을 꺼냈다. 초등학교 교사 월급 280만 원. 7년간 모은 돈 3,200만 원. 나는 통장을 들여다보다가 서랍에 다시 넣었다. 다음 날 아침 휴대폰이 울렸다. 큰언니였다. 민지야, 나 지금 차 보러 왔는데 색깔 어떤 거 살까? 진주 흰색 아니면 은색? 나는 창밖을 보며 대답했다. 언니 마음에 드는 걸로 사세요. 그래. 근데 민지야, 할머니 오늘 병원 가시는 날 아니야. 네가 모시고 가줄 수 있지. 나는 달력을 보았다. 정형외과 정기 검진일이었다. 네, 제가 모시고 갈게요. 나는 외할머니 댁으로 갔다. 외할머니는 허리가 불편하셔서 천천히 걸으셨다. 우리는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갔다. 민지야, 택시비 내가 줄까? 외할머니가 가방을 여시려고 하셨다. 나는 손을 저었다. 괜찮아요. 할머니, 제가 낼게요. 병원 대기실에서 외할머니가 말씀하셨다. 민지야, 너는 참 착하구나. 언니들은 바쁘다고 전화도 잘 안 하는데 너는 매일 오고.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할머니, 저는 혼자라 시간이 많잖아요. 그래도 고맙다. 할머니가 너한테 미안해. 아까 돈을 못 줘서. 나는 고개를 저었다. 괜찮아요, 할머니. 저는 정말 필요 없어요. 그로부터 2주가 지났다. 나는 학교에서 수업을 하고 있었다. 휴대폰이 진동했다. 큰언니였다. 나는 쉬는 시간에 전화를 걸었다. 언니, 무슨 일이야? 민지야, 큰일 났어. 할머니가 넘어지셨대. 지금 응급실이야. 나는 가방을 챙겨 학교를 나왔다. 병원 응급실에는 큰언니만 있었다. 의사 선생님이 뭐래? 큰언니는 한숨을 쉬었다. 고관절 골절이래. 수술해야 한대. 그것도 빨리. 나는 외할머니가 누워 계신 병상으로 갔다. 외할머니는 고통스러운 표정으로 누워 계셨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외할머니가 내 손을 잡으셨다. 민지야, 아파. 많이 아파. 의사가 우리를 불렀다. 진료실에서 의사는 엑스레이 사진을 보여주었다. 고관절이 완전히 부러졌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이 필요합니다. 수술비는 대략 8천만 원 정도 예상됩니다. 큰언니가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8천만 원이요? 네. 인공관절 비용과 입원비, 재활 치료비까지 포함해서요.
그리고 수술 후 최소 6개월은 집중 간병이 필요합니다. 나는 의사에게 물었다. 수술 안 하면 어떻게 되나요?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대답했다. 할머니 연세가 많으셔서 수술 안 하시면 계속 누워 계셔야 합니다. 그러면 욕창이나 폐렴 같은 합병증이 올 수 있어요. 우리는 병원 복도에 앉았다. 큰 언니가 전화를 걸었다. 수진아, 지금 어디야? 할머니 수술해야 한대. 응, 8천만 원. 너 올 수 있어? 전화 너머로 둘째 언니 목소리가 들렸다. 언니, 나 지금 애학원 데려다 주는 중이야. 그리고 8천만 원이라니. 그게 어디서 나와? 큰언니가 한숨을 쉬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논해야지. 혜진이한테도 전화해봐. 나는 가만히 앉아서 창밖을 보았다. 30분 후 둘째 언니가 도착했다. 우리는 병원 카페테리아에 앉았다. 둘째 언니가 말했다. 8천만 원을 우리가 어떻게 마련해? 할머니 통장에 돈 있지 않아. 큰언니가 고개를 저었다. 할머니 통장 보니까 많이 없더라. 생활비 정도만 2억씩 우리한테 주시고 나니까. 셋째 언니가 전화를 받고 합류했다. 무슨 일이야, 언니들? 큰언니가 상황을 설명했다. 셋째 언니는 놀란 표정으로 물었다. 8천만 원? 그럼 우리가 내야 한다는 거야? 둘째 언니가 말했다. 당연히 손녀들이 내야지. 근데 넷이 나눠서 내면 한 명당 2천만 원이야. 셋째 언니가 고개를 저었다. 나는 돈 없어. 할머니한테 받은 돈은 벌써 차 계약금 넣었고. 큰언니도 난처한 표정이었다. 나도 마찬가지야. 어제 차 뽑았어. 세 사람은 나를 보았다. 나는 커피를 마시며 조용히 앉아 있었다. 큰언니가 입을 열었다. 민지야, 너는 차도 안 샀으니까 여유 있지? 나는 커피잔을 내려놓았다. 언니, 나는 할머니한테 돈 받지 않았어요. 기억하죠? 둘째 언니가 말했다. 그래도 너는 혼자 살잖아. 우리는 애들 키우느라 돈이 많이 들어. 셋째 언니도 거들었다. 맞아, 민지야. 너는 교사라 월급도 안정적이고. 그리고 할머니랑 제일 가까우니까 네가 하는 게 맞지 않아? 나는 새 언니를 차례로 보았다. 큰언니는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다. 둘째 언니는 새로 산 시계를 차고 있었다. 셋째 언니는 비싼 화장품을 바르고 있었다. 언니들, 할머니가 돈 주실 때 저는 젊으니까 필요 없다고 하셨죠. 그런데 지금은 저보고 내라고요? 큰언니가 짜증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민지야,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할머니가 중요한 거잖아. 내가 그동안 할머니 모셨으니까 책임감도 있어야지. 나는 웃었다. 그렇다. 나는 7년 동안 외할머니를 모셨다. 책임감이요? 나는 가방에서 수첩을 꺼냈다.
그 수첩에는 7년간의 기록이 빼곡히 적혀 있었다. 2018년 9월부터 2025년 10월까지 7년간 제가 할머니께 쓴 돈 계산해 볼까요? 나는 수첩을 펼쳤다. 간병비 월 15만 원씩 84개월 1260만 원, 재활치료비 월 5만 원씩 60개월 300만 원, 각종 병원비와 약값 연 200만 원씩 7년 1400만 원, 치아 임플란트 500만 원, 보청기 300만 원, 백내장 수술 200만 원. 둘째 언니가 끼어들었다. 그건 네가 자발적으로 한 거잖아. 우리가 하라고 했어. 나는 수첩을 덮었다. 맞아요, 언니. 제가 자발적으로 했어요. 그런데 할머니 수술비는 왜 제가 자발적으로 내야 하나요? 셋째 언니가 목소리를 높였다. 민지야, 너 지금 할머니를 돈으로 따지는 거야. 그게 손녀로서 할 말이야. 나는 셋째 언니를 똑바로 보았다. 그럼 언니는 할머니한테 받은 2억은 뭔가요? 그건 돈이 아니에요. 큰언니가 한숨을 쉬었다. 민지야, 우리도 사정이 있어. 차는 필요해서 산 거고 지금 당장 2천만 원을 마련할 수가 없어. 그럼 차를 파세요. 새 언니는 동시에 나를 보았다. 나는 계속 말했다. 할머니가 언니들한테 준 돈은 좋은 차를 사라고 주신 거잖아요. 근데 지금 할머니는 차보다 수술이 더 필요하세요. 그러면 차를 팔아서 할머니 수술비로 쓰는 게 맞지 않나요? 둘째 언니가 황당하다는 표정으로 말했다. 야, 너 미쳤어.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그 차 샀는데 팔아? 나는 가방을 챙겨 일어섰다. 저는 할머니 수술비 못 내요. 제 통장에 있는 3,200만 원은 제가 7년 동안 모은 제 돈이에요. 언니들은 2억씩 받으셨잖아요. 언니들끼리 의논해서 결정하세요. 큰언니가 내 팔을 잡았다. 야, 강민지. 너 지금 할머니 버리겠다는 거야? 나는 큰언니의 손을 뿌리쳤다. 아니요, 언니. 할머니를 버리는 건 언니들이에요. 할머니가 건강하실 때는 돈 받고 아프시니까 다른 사람한테 떠넘기는 거잖아요. 나는 병원을 나왔다. 휴대폰이 계속 울렸지만 나는 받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와 침대에 누웠다. 눈물이 났다. 7년이었다. 긴 7년이었다. 다음 날 아침 큰언니에게서 문자가 왔다. 민지야, 우리 셋이서 의논했어. 우리가 각자 1,000만 원씩 낼게. 너도 2천만 원만 내줘. 그럼 5천만 원은 마련되잖아. 나머지는 할머니 통장에서 쓰고. 나는 문자를 지웠다. 오후에 둘째 언니에게서 전화가 왔다. 민지야, 전화 좀 받아. 우리가 양보한 거야. 원래는 넷이 똑같이 나눠내야 하는데 우리가 1,000만 원씩만 내기로 했잖아. 내가 2천만 원만 내면 끝나는 일이야. 나는 전화를 끊었다. 저녁에 셋째 언니에게서 카카오톡이 왔다. 강민지, 너 진짜 이러고 싶어? 할머니 수술 못 하시면 그 책임 내가 질 거야. 내가 거부해서 할머니가 못 걷게 되는 거야. 나는 휴대폰을 끄고 학교 일에 집중했다. 일주일이 지났다. 큰언니에게서 전화가 왔다. 나는 받았다. 뭐예요, 언니? 큰언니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우리 셋이서 돈 마련했어. 각자 2천만 원씩 내서 6천만 원 만들었고 할머니 통장에서 2천만 원 더 써서 수술비 마련했어. 잘 됐네요. 너는 진짜 피도 눈물도 없구나. 할머니한테 이 사실 다 말씀드렸어. 내가 돈 한 푼 안 냈다고. 나는 웃었다. 그래요. 저도 할머니께 말씀드릴 게 있는데. 나는 전화를 끊고 외할머니가 입원해 계신 병원으로 갔다. 외할머니는 수술을 마치고 병실에 누워 계셨다. 나를 보시자 고개를 돌리셨다. 할머니. 외할머니는 대답하지 않으셨다. 할머니, 저 강민지예요. 외할머니가 차가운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알아. 네가 수술비 안 냈다는 것도 알아. 언니들한테 다 들었어. 나는 병상 옆 의자에 앉았다. 할머니, 제 이야기 들어주실래요? 뭘 들어? 내가 할머니 버렸다는 거. 그거 말고 무슨 할 말이 있어. 나는 가방에서 수첩을 꺼냈다. 할머니, 이거 보세요. 제가 7년 동안 할머니께 쓴 돈이에요. 총 3,960만 원이에요. 외할머니는 수첩을 보지도 않으셨다. 그래서 그걸 자랑하러 온 거야? 아니요, 할머니. 저는 할머니께 자랑하려는 게 아니에요. 할머니께서 2주 전에 언니들한테 2억씩 주시면서 저한테는 젊으니까 필요 없다고 하셨잖아요. 그게 뭐 어때서? 나는 수첩을 펼쳤다. 할머니는 할머니 돈을 할머니 마음대로 쓰실 자유가 있으세요. 맞죠? 외할머니는 대답하지 않으셨다. 그런데 할머니 수술비는 왜 제가 내야 하나요? 저는 할머니한테 돈 받지도 않았는데요. 외할머니가 화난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내가 그동안 나를 돌봤잖아. 그럼 당연히 책임감을 가져야지. 할머니, 제가 할머니를 돌본 건 제 선택이었어요. 할머니가 시킨 것도 아니고 언니들이 부탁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런데 할머니 수술비를 내는 것도 제 선택이에요. 외할머니의 얼굴이 붉어졌다. 이 나쁜 년아.
내가 그러고도 손녀야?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할머니, 저도 똑같은 질문하고 싶어요. 할머니는 그러시고도 할머니세요. 7년 동안 할머니를 돌본 손녀는 젊으니까 필요 없다고 하시고 명절 때나 오는 손녀들한테는 2억씩 주시고 그게 공평한가요? 외할머니는 아무 말씀도 하지 못하셨다. 나는 일어섰다. 할머니, 저는 오늘부터 더 이상 할머니를 돌보지 않을 거예요. 할머니 말씀대로 저는 아직 젊으니까 제 인생을 살아야죠. 할머니께서는 언니들한테 부탁하세요. 2억씩 받으신 분들한테요. 나는 병실을 나왔다. 복도에서 큰언니를 마주쳤다. 큰언니가 비웃듯 말했다. 할머니한테 혼났지. 당연해. 네가 너무했어. 나는 큰언니를 지나쳐 걸었다. 큰언니가 뒤에서 소리쳤다. 야, 강민지, 너 지금 어디가? 할머니 간병은 어떻게 할 건데? 나는 멈춰서서 돌아보았다. 언니가 하세요. 2억 받으셨잖아요. 뭐? 나는 바빠서 못해. 애들도 있고 집안일도 있고. 그럼 둘째 언니나 셋째 언니한테 부탁하세요. 큰언니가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말했다. 걔네들도 바빠. 너만 한가한 거 알잖아. 나는 웃었다. 언니, 저도 바빠요. 제 인생 살기에 바빠요. 7년 동안 제 인생 접어두고 할머니 돌봤으니까 이제 그만할 거예요. 나는 병원을 나와 집으로 돌아왔다. 그날 밤 새언니에게서 수십 통의 전화와 문자가 왔다. 나는 모두 차단했다. 한 달이 지났다. 나는 학교 일에만 집중했다. 외할머니 소식은 듣지 않았다. 어느 날 학교 동료 선생님이 물었다. 민지 씨, 요즘 표정이 밝아졌어요. 무슨 좋은 일 있어요? 나는 웃으며 대답했다. 네, 제 인생을 되찾았어요. 두 달이 지났다. 셋째 언니에게서 전화가 왔다. 나는 받지 않으려다가 받았다. 뭐예요? 셋째 언니의 목소리는 지쳐 있었다. 민지야, 우리 진짜 힘들어. 할머니 간병을 우리 셋이 돌아가면서 하는데 정말 못 살겠어. 너 좀 도와줘. 언니, 저는 젊으니까 필요 없는 손녀잖아요. 할머니가 그러셨어요. 민지야, 제발. 우리가 잘못했어. 이제 알았어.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지. 나는 창밖을 보았다. 벚꽃이 피기 시작하고 있었다. 언니, 늦었어요.
저는 이미 결정했어요. 그럼 할머니는 어떡하라고? 할머니한테는 언니들이 있잖아요. 2억씩 받으신 언니들이요. 나는 전화를 끊었다. 며칠 후 둘째 언니에게서 카카오톡이 왔다. 민지야, 할머니가 당신 보고 싶다고 하셔. 한 번만 와줘. 나는 읽음 표시를 남기고 답장하지 않았다. 세 달이 지났다. 나는 새 아파트로 이사했다. 작지만 깨끗한 곳이었다. 7년 만에 제대로 된 내 공간이 생긴 것이다. 나는 거실에 앉아 커피를 마셨다. 휴대폰이 울렸다. 낯선 번호였다. 나는 받았다. 여보세요. 강민지 씨. 저는 세브란스 병원 사회복지사 김수연입니다. 내 심장이 빨리 뛰었다. 무슨 일이세요? 환자 강현숙 할머니 보호자로 연락드렸습니다. 할머니께서 재활치료를 받고 계신데 보호자 면담이 필요합니다. 저는 보호자가 아닙니다. 할머니 다른 손녀들한테 연락하세요. 다른 보호자분들이 바쁘시다고 강민지 씨한테 연락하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한숨을 쉬었다. 죄송하지만 저는 할머니 보호자가 아닙니다. 할머니께는 다른 손녀 세 분이 계십니다. 그분들한테 연락하세요. 나는 전화를 끊었다. 그날 저녁 큰언니에게서 전화가 왔다. 야, 강민지. 병원에서 연락 왔다며? 너 왜 안 가? 언니, 저는 이제 할머니 일에 관여하지 않아요. 너 진짜 이러고 싶어. 할머니가 지금 재활치료도 제대로 못 받고 계셔. 우리가 번갈아 가면서 모시는데 한계가 있어. 그럼 요양원에 모시세요. 큰언니가 숨을 헐떡였다. 요양원, 그게 말이 돼? 할머니를 요양원에. 언니들이 직접 돌볼 수 없으면 전문시설에 모시는 게 맞죠. 할머니한테도 그게 더 나을 거예요. 너 진짜 못된 년이구나. 할머니를 요양원에 처박으라고. 나는 조용히 대답했다. 언니, 제가 7년 동안 할머니를 돌봤을 때 언니는 뭐 했어요? 명절에 한 번씩 와서 얼굴 보여주고 가는 게 전부였잖아요. 그때는 제가 할머니를 처박는 거 아니었어요. 큰언니는 대답하지 못했다. 나는 전화를 끊었다. 넉 달이 지났다. 나는 학교 업무 외에 영어 공부를 시작했다. 7년 전 포기했던 미국 유학을 다시 준비하기로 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카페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둘째 언니가 들어왔다. 나를 찾아온 것이었다. 민지야. 나는 책을 덮고 언니를 보았다. 둘째 언니는 훨씬 야윈 모습이었다. 무슨 일이세요, 언니? 둘째 언니가 내 앞에 앉았다. 민지야.
우리 진심으로 사과할게. 우리가 잘못했어. 할머니한테도, 너한테도. 나는 아무 말 하지 않았다. 둘째 언니가 계속했다. 할머니가 지금 요양병원에 계셔. 우리가 결국 모실 수가 없어서. 할머니가 많이 우셨어. 자기가 잘못했다고. 그래요. 할머니가 너 보고 싶다고 하셔. 한 번만, 딱 한 번만 와줄 수 없어? 나는 고개를 저었다. 언니, 저는 이미 제 선택을 했어요. 할머니도 할머니 선택을 하셨고요. 둘째 언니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민지야, 우리가 정말 잘못했어. 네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제 알겠어. 우리가 석 달만 할머니 돌봤는데도 미칠 것 같았어. 너는 7년을 했잖아. 이제 아셨군요. 할머니도 후회하고 계셔. 네가 얼마나 고마운 존재였는지 이제 아신대. 나는 커피를 한 모금 마셨다. 언니, 저는 고마운 존재가 되고 싶지 않아요. 저는 그냥 동등한 손녀가 되고 싶었어요. 2억을 받든 안 받든 할머니한테 똑같이 사랑받는 손녀요. 둘째 언니가 고개를 숙였다. 미안해, 민지야. 정말 미안해. 나는 가방을 챙겨 일어섰다. 언니, 저는 이제 제 인생 살 거예요. 7년 동안 미뤄뒀던 제 꿈을 이룰 거예요. 할머니와 언니들은 언니들이 알아서 하세요. 나는 카페를 나왔다. 뒤에서 둘째 언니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렸지만 나는 돌아보지 않았다. 5달이 지났다. 나는 미국 대학원 입학 허가를 받았다. 장학금도 받았다. 나는 항공권을 예약했다. 출국 전날 휴대폰에 문자가 왔다. 셋째 언니였다. 민지야, 할머니가 많이 안 좋으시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봐줄 수 없어. 나는 문자를 읽고 지웠다. 다음 날 아침 나는 인천공항으로 향했다. 탑승구를 지나는 순간 뒤를 돌아보았다. 7년이 저 뒤에 남아 있었다. 나는 고개를 돌리고 앞으로 걸었다. 비행기가 이륙했다. 창밖으로 서울이 점점 작아졌다. 나는 눈을 감았다. 미안하지 않았다. 후회하지 않았다. 나는 할머니를 버린 게 아니었다. 나를 제대로 사랑하지 않았던 사람들로부터 나를 구한 것이었다. 7년 만에 나는 자유로웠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했다.